얘는 나갔는데. 뭐 짐승 팔도요. 안녕하십니까 엉클팬 여러분, 엉클케빈입니다. 빵! 아, 오늘도 열심히 어, 영상 업로드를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. 제가 오늘 보여드릴 컨텐츠는 작은 창고, 나만의 창고, 나만의 컨테이너 만들기. 제가 예전에 제 영상 보시면 팀장님과 제가 이제 일하다가 밤늦게 이제 잘 데 없으면 잘 숙소를 삼 곱하기 육, 이제 가장 이제 기본적으로 많이 쓰는 이제 컨테이너죠. 삼 미터 곱하기 육 미터짜리 컨테이너를 제가 이제 그 숙소 만드는 거 영상 초반에 이제 올려갖고 많은 분들이 이제 관심 가져줬었는데, 그 뒤로 제가 이제 차박 영상 남기다가 이번에 또 마침 제가 기회가 돼서 요 양옆에, 양옆에가 빵빵 뚫린 그 삼 미터 곱하기 구 미터짜리 컨테이너를 제가 그 온라인상에서 주매를, 구매를 해서, 아, 요거를 내가 그 창고 겸 휴식 공간으로 쓰면 좋겠다, 뭐 밥도 먹고 뭐 여기저 쓰면 좋겠다 싶어서 저희가 이제 그 회사에 공간이 있어서 지금 갖다 놓은 상태입니다. 그래갖고 이제 뭐 여기는 수도도 연결이 안 돼 있고 전기도 연결이 안 돼 있어요. 그래서 전기를 쓰려면 어떻게 되냐, 리드선을 전기 있는 곳에서 끌어와서 얘를 이제 이렇게 이백이십 볼트 꽂으면 요런 식으로 여러분이 이제 간단하게 전기 쓰는 것들은 쓸 수 있다는 거를 제가 알려드리기 위해서 영상으로 남기고 있고, 제가 지금 오늘 영상 찍고 있는데 어제 같은 경우에 이제 이 공정이 뭐냐면 처음에 이제 양옆이 뻥 뚫린 컨테이너, 사실 이런 거는 일반 사람들은 살 수가 없죠. 왜냐면 다 공사를 해야 되니까. 근데 저는 이제 처음부터 이제 개방감 좀 뚫려 있으면 좋겠다, 그런 걸로 해서 이제 검색을 해서 사서, 이제 제가 생각한 거는 공정이 뭐 페인트 칠 좀 하고, 이렇게 보시면 페인트 칠 깔끔하게 되죠. 페인트 칠하고 바닥에, 바닥에 저희 이제 일하고 나서 남는 이제 자무, 자재로 바닥에 나무 깔고, 그다음에 양옆에는 이제 저는 처음에는 이렇게 그 슬라이딩, 슬라이딩 자바라를 이렇게 달아서, 전 개방감을 좀 중요시하니까 자바라를 양쪽에 달아서 쫙 열고 쫙 닫는 걸로 생각을 했는데, 저희 이제 구팀장님과 많은 의견을 한 결과 폴딩으로 하면 좀 이제 많이 약하고 이제 비도 많이 셀 수 있고 좀 약하지 않겠냐, 그래서 반은 이제 나무와 샷시로 하고, 반은 그래도 제가 이제 욕심이 있어서 투명, 투명 폴딩 창으로 여기를 할 예정입니다. 그래서 이제 오늘 이제 이번 주나 뭐 다음 주까지 거의 완, 얼추 이제 오월 말 안에 완성을 해서 이게 날씨 좋을 때 써야 되기 때문에 그 전에 제작 과정을 제가 영상으로 다 찍어서 보여드리려고 했지만 그 찍는 게 또 일이에요. 사실은 이제 일하면서 찍고 뭐 이거 자꾸 막 타임랩스 막 돌리고 막 일이기 때문에 지금 중간 과정, 중간 과정까지 제가 이제 먼저 보여드리고, 제가 이제 얘기한 것들, 오늘 얘기한 것들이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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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완성이 됐습니다 하는 영상을 이 다음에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제 그 미리 영상으로 남기겠습니다. 그래서 어제 같은 경우에 저희가 이제 쓰는, 많이 쓰는 평탄할 때도 많이 쓰는 이제 자작나무 합판을 이용해서 이제 반 정도는 막았고, 그 위에는 저희가 샤시를 사이즈를 정밀 측정해서 딱 맞게 했는데, 요거는 이제 성인 남성 두 명에서 뭐 문제 없이 그냥 했습니다. 또 한 가지 이제 꿀팁을 드리자면, 저희가 이제 어제 하면서 알게 된 건데, 이게 샤시지 않습니까 여러분? 혹시라도 이제 샤시 직접 다실 분들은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게 아마 이거 업자들이 보면 웃을 텐데 저희는 처음 해보는 거기 때문에 이 샤시를 저는 처음 달아봤거든요. 근데 보면은 이 샤시가 안쪽과 바깥쪽이 있습니다. 그래갖고 바깥쪽에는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물구멍, 물 호수가 이렇게 있고, 그리고 이 안쪽에는 없어요. 저희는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아 이거는 그냥 양쪽 다 있는 줄 알고 그냥 그냥 급하게 빨리 하고 싶으니까 했는데, 달고 나서 봤더니 모기장이 안 들어가는 거예요. 빡빡해서. 이유를 봤더니 이게 보시면 이게 그냥 폭이 똑같은 게 일정하게 똑같은 게 아니라 이 뒤쪽에는 모기장을 달아야 하기 때문에 이 폭이 보시면 얘는 엄지손가락이 쑥쑥 들어가는데 얘는 안 들어가지 않습니까? 그래갖고 넓은 쪽, 넓은 쪽이 보통 모기장 다는 쪽이다. 요거를 알고 이제 시공하시면 이제 초보자들, 시행착오 안 하실 분들은 이 영상 보시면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저희 같은 경우는 시행착오 한번 겪어서 한번 다 했다가 다시 피스 풀고 다시 한 바퀴 돌려서 한 상태가 이제, 이제 완성된 상태입니다. 제가 요거 사시사님한테 얘기했더니 막 웃으시더라고요. 그거 모르는 사람이 어딨냐고. 왜 안 알려주셨어요 처음부터. <laughs> 그리고 모기장 같은 경우에 보시면 이 이게 얘도 이제 앞뒤가 있어요. 보시면 이게 털 이게, 이게 있죠. 먼지 들어오지 않게 이렇게 여기 여기 이렇게 딱 바람이나 먼지가 딱 안 들어오게 여기 이렇게 이렇게 딱 돼 있죠. 여기 요게 안쪽으로 들어오면 됩니다. 내부 쪽. 저는 처음에 요거 이거 고무 고무 바킹 때문에 보기 안 좋아서 이게 바깥쪽인 줄 알았는데 손잡이 보면 아시겠지만 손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, 이렇게 하기 위해서 홈 파져 있는 게 안쪽입니다. 요런 거 그냥 알려드리고 싶어서 제가 지금 간단하게 영상으로 남긴 겁니다.
전 알고 있었는데.
하지마 하지마. 진짜요? 그래서 이제 앞으로의 공정은 몰딩 좀 이제 예쁘장하게 몰딩식으로 저희가 한 바퀴 이렇게 싹 이제 몰딩 이렇게 가리개로 이렇게 해서 깔끔하게 만들 거고, 이쪽에 아까 얘기 드린 대로 투명 투명 그 뭐냐 폴딩 도어 쫙 들어올 거고, 여기 보시면 지금 거대한 샤시 두 개가 지금 와 있습니다. 이 샤시가 엄청 비싸더라고요.
거의 뭐 이거 샤시가 이 컨테이너 값이랑 거의 비슷합니다. 나중에 이거 완성한 다음에 제가 여러분들이 궁금하면 아, 저 정도 만들려면 비용이 어느 정도 드나 뭐 이런 거 궁금하실 거 아닙니까? 뭐 제가 비용으로 좀 정리를 해서 그것도 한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 앞에는 저희가 처음에 원래 나무로, 나무로 이제 저희는 나무를 많이 쓰니까 나무를 이렇게 슬라이딩으로 해서 잘 열리고 잘 닫게 해서 개방감을 우리가 하자 했는데, 이제 왔다 갔다 하면 이제 막 나무는 휘기도 하고 또 비에도 이제 강해되고 해서 샤시로, 샤시로 제가 돈이 투자해서 우리 이왕 어떻게 쓰는 거 그냥 야무지게 쓰자 해서 샤시 거대 창문으로 여기 하나 저기 하나 갖고 전체, 전체 창으로 해서 저희가 개방감 있게 저쪽으로 열고 저쪽으로 열면 이 중간이 딱 터지는 그런 느낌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앞으로 여러분께 도움이 되고 알찬 영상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꾸준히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. 꾸준히 업로드 하, 업로드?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. 이 혹시 영상을 보게 되신 분들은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. 다음에 완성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케이, 케빈이었습니다. 빵! 좀 길어 보이게 찍어봐. 길어 보이게. 키 커 보이게. 안녕하십니까, <laughs> 엉클케빈입니다. 커 보여? 썸네일 뽑아야지. 썸네일. 길어 보여?
아니, 짧아 보여요.
짧아 보여? 이렇게 하면? 길어 보여? 길어, 안 길어 보여?
안 될, 안 될 것 같아요.
안 돼? 짧은 건 어쩔 수 없나 봐. <laughs>
우리에겐 신이가.
신이가, 신이가 해주겠지. 됐어, 여기까지 커트!